여러분 안녕하세요. 함평 나비축제 끝나고 아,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어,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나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찍게 됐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예전에는 나비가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나비를 많이 뿌려놨네요. 오, 네, 나비 꽃도 많고 안에는 뜨겁지는 않네요. 엄청. 음, 보세요, 보세요. 나비. 야, 나비가 많네요. 오, 많죠? 오, 나비가 많네요. 아, 이거 나비 축제는 끝났습니다만은, 음. 음, 많네요, 많아. 와우. 야, 많네요, 많아. 세상에. 오, 호랑나비도 있네. 그냥 하얀 나비만 있네, 흰 나비만 있는 줄 알았는데 호랑나비도 있네요. 요, 요, 요. 요, 요, 요. 오, 음, 그러네요. 어쩌려고 이렇게 많이 해놨는지 모르겠네. 오, 나비, 나비. 어, <gasps> 뭐야, 엉겅퀴가, 엉겅퀴가 있네. 오, 의외로 많네.
애벌레.
벌레도 있다고. 아, 예.
정말 됩니다.
아이고, 나무 많네. 와, 이고 허블라네, 허블라. 왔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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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음, 허블라네, 허블라. 야, 호랑나비, 호랑나비, 호랑나비. 오, 자, 호랑나비입니다. 오메 어깨 아파 죽겠네.
여기는 보이지 않고.
야, 드디어 애벌레, 애벌레. 오메, 이거 누에 아니야, 누에. 누에네, 이거 누에. 음, 누에네, 누에. 어, 요거는 뭐, 이거는 호랑나비 같, 호랑, 음, 노란색 애벌레구만, 얘는. 음, 얘는 호랑나비 같다. 얘는 깜장색인 거 보니까. 음, 저 누에 있네, 누에. 여기 고치가 있네. 그랬네. 음, 누에라고 되어 있네, 누에. 예, 누에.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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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용을, 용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 용을. 오. 아따.
밟혔는데 살았어.
음. 뭘, 뭐가 살렸다고?
밟혔는데 살았, 아직 살았어요. 좀 움직여요. 날개 파르르 떨잖아요.
버려.
뭘 걸어.
<laughs> 아이고. 많네, 많아. 이번에는 나, 나비가 엄청 많네. 야, 지금이라도 놀러 오세요. 오, 점심시간은 빼세요. 점심시간은 개방 안 합니다. 밥 먹으러 가봅니다. 네네.
토요일까지밖에 안 된대.
아, 토요일까지만 연답니다. 아, 예. 이번 주 토요일까지만 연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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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있어.
음, 뭐, 게, 어, 바닷게가 있습니다. 여기. 바닷게도. 오, 간장 담아 먹어야 되는데.
여기,
얘들은 죽었습니다. 아이고, 파리까지 있는 거 보니까 죽었어요. 죽었어.
메뚜기.
아이고, 그러네. 메뚜기네. 메뚜기.
여기는 귀뚜라미.
음, 메뚜기, 메뚜기. 메뚜기가 수 붙은 것들도 있습니다.
귀뚜라미. 귀뚜라미인지 바퀴벌레인지.
음, 귀뚜라미, 귀뚜라미. 얘는.
바퀴벌레 잡아오고 귀뚜라미 나간지도 몰라.
귀뚜라미, 귀뚜라미. 얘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아이고, 얘는 사슴벌레. 아, 이건 사슴벌레, 애벌레고 들구나. 오메, 굼벵이 봐라, 굼벵이. 크다, 크다. 아이고, 굼벵이도 크고. 아이고. 하늘소, 아니, 저기 뭐지? 죽었네. 저기는 사람 놈들인데. 오, 식충식물. 오, 음, 얘들이 다 식충식물인가 봅니다. 아이고, 그러네. 맞네. 나비 많아서 좋습니다. 아, 예. 주말까지 하니까, 이번 주말까지 하니까 놀러 오세요. 예. 저, 저는 나갑니다. 빠빠이.